규제다 나이가 늙었지.
이놈에다 놔서.
아니,
그거 자꾸 찍었어.
침이요.
팀이야.
지금 된 지가 상당히 오래된 것 같아요.
떨지 좀 떠.
아, 수박이 가시 겁나 얇다잉.
야,
조금 더.
자.
아니, 맥주요.
할아버지 좀 노예하고 한림 할아버지 인사 좀 하고 하려네. 나 로또 좀 하나 되게 해달라고.
그러면 좋지.
야, 진짜 오늘 너무 좋습니다. 이렇게 저희 박뫼 마을에 이렇게 희우정에서 시원한 수박을 먹으면서 여러분들과 우리의 삶을, 나이 들어감을 대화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. 야, 장산제 좋죠. 거기 갔다 오시고 가시면서 마을 들리셔가지고 이렇게 또 같이 가볍게 캔과 소주와 이렇게 나누면서 옛정을 대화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.
근데 문중일에 나는
감사합니다. 저희 박뫼 마을은 이렇게 항상 웃을 일들이 있고 그렇습니다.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오늘이 중복이죠. 중복. 중복 치레를 또 이렇게 시원한 수박으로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